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이번 상은 신레전드 스토리 이 레벨을 클리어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다 클리어를 했어요. 여기 어, 별탑, 냥코 별탑 다 클리어했습니다. 천사, 검정, 빨강, 어, 강습도 다 클리어를 했고, 일단 나온 거는 다 클리어를 했어요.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아, 또 재밌습니다. 이게 또 제가 게임을 위한 이제 게임이 아니라 재밌어가지고 다 했어요. 자, 천국의 뒷골목 술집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 레벨. 아, 근데 천국에도 술집이 있나 보죠. 자, 깨끗한 주방. 여기는 좀비랑 에일리언. 근데 여기는 초반이 좀 어려워요. 초반이. 초반이 어렵습니다. 자, 초반에 그래서 이게 일단 황소 갖고 왔어요. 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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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좀비랑 에일리언 나오죠. 어, 그리고 얘 미타마, 아, 미타마가 아니라 가네사 엑사 갖고 왔습니다. 가네사 엑사. 얘 한번, 얘가 본능을 full up 해주면은 되게 좋다고 이제 거의 흑탄양급이라고 하시던데. 자, 일단 얘를 한번 갖고 왔어요. 아직 본능은 안 해줬어요. 안 해줬고. 자, 깨끗한 주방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엠피가 쪼달려서. 자, 먼저, 아, 초반에, 초반만 이제 넘기면 괜찮은데, 초반. 초반에. 자, 먼저 넬름이가 이제 오고 있죠. 넬름이. 넬름이가 오면은, 자, 캉캉이로, 자, 캉캉, 자, 캉캉이 나가서, 자, 캉캉이가 폴짝. 아, 좋아요. 캉캉이가 폴짝. 어, 돈이 이번에는 안, 안, 많이 안 벌려졌네. 자, 캉캉이 폴짝. 아, 좋아요. 아, 지금, 이, 아, 이, 자, 잠깐. 지금 쟤네들이 문제인데, 쟤네들이. 저 좀비가, 일단 황소 뽑겠습니다. 황소. 좀비 제가 지금 burrow를 할 텐데, burrow를 하면은, 아, 자, 들어갔죠. 야, 튀어나와, 튀어나와. 이거 혼날라고. 자, 일단 여기서 좀 버텨야 돼요. 자, 버텨야 돼요. 야, 야, 제발. 어, 다 어디 갔어? 야, 황소 어디 갔냐? 아, 자, 황소 다시 왔어요. 자, 크로스, 크로스. 야, 제발, 크로스. 자, 빨리, 빨리 라인, 라인 한번 해야 돼. 아, 좋아요. Nice, nice, nice. 자, 나이스. 자, 니는 그대로, 이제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야, 황소, 빨리. 어, 야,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야, 얘들 너무 붙어버리는데? 지금 바로, 야, 가네사, 가네사, 가네사. 자, 가네사. 자, 한번 눌러줘. 눌러줘. 자, 꾹. 좋아요. 자, 흑타냐, 흑타냐.
흑타냥. 자, 자, 또, 꾹, 좋아요. 꼭 마사지 하는 것 같네. 어, 괜찮네? 가네사, 어, 야. 아, 저, 스페이스 개복치. 자, 꾹. 자, 눌러주고. 눌러주고. 아, 야, 들어왔다. 야, 야, 튀어나와, 튀어나와, 튀어, 튀어나와. 어, 혼날라고. 야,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꾹. 저, 저 스타팽이 자꾸. 자, 꾹. 아, 좋아요. 아, 자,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저, 아, 좋아요. 나이스. 야, 또 들어갔냐? 들어갔나? 아, 아, 저 들어간 것 같은데? 야, 튀어나올 텐데. 아, 야, 자, 야, 어디서 혼날라고 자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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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아, 이거 뒤통수 치고 있어요. 혼날라고. 아, 이거 아이언오즈 캐터 갖고 올 거랬나? 야, 이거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야, 야구맨 너만 믿는다. 야구맨. 제발. 야구맨. 자, 대포, 대포, 대포. 야구맨 너만 믿는다. 야구맨. 너만 믿는다. 야구맨. 야구맨. 어? 야, 캉캉이 너만 믿는다. 캉캉이. 자, 황수, 황수. 황수. 야, 달타냥. 야, 니들은 다 죽었다. 달타냥 나왔다. 야, 크로스, 크로스. 아, 이제 끝났습니다. 자, 크로스까지 나왔죠? 야, 야, 저 사정거리가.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캉캉이 빨리 가서, 자, 엑사, 엑사. 자, 가네스 엑사. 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아, 아, 어렵네. 아, 어, 근데 가네사 엑사가 괜찮은데? 어, 가네사 엑사. 야, 근데 남자, 여자 좀 애매하네. 남자, 남자 같죠? 아, 남자죠, 남자? 아, 남자네. 근데 내가 왜 여자라고 생각했지? 아, 이름이 좀 여자 같아서 그런가? 가네사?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어렵네. 자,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